당신이 지금 어디 있든지 카톡으로 누군가가 몰래 보고 있다면 어떨까요? 잠깐, 그 설정 하나 안 껐다고 실시간으로 위치가 그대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사생활이 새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지 않으면 늦을 수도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사생활 보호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앞으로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꼭 눌러주세요. 당신이 매일 사용하는 카카오톡, 지금 최근 업데이트로 인해 당신의 실시간 위치가 상대방에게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위험성과 해결 방법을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올해 초 대규모 업데이트로 친구 탭이 개편됐고 기존 목록 방식에서 피드형 유아이로 바뀌면서 많은 사용자들이 불편함을 느꼈죠. 결국 사용자 의견을 수렴해서 연말쯤 원상 복구될 예정이란 소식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또 하나의 민감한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바로 실시간 위치 공유 기능입니다. 예전엔 카카오 맵에서만 가능했던 위치 공유 기능이 이제 카톡 채팅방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이 기능을 모르는 상태에서 활성화되면 내가 어디 있는지 실시간으로 노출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용 방법은 단순합니다. 대화창을 열고 좌측 하단 플러스 메뉴를 누르면 친구 위치 메뉴가 등장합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하면 위치 공유 요청을 보낼 수 있고 상대방이 수락하면 서로의 위치가 실시간으로 공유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수락 전까지는 위치 공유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으면 당신의 위치는 공유되지 않습니다. 몰래 추적이 되는 시스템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예 이 기능 자체를 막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땐 다음과 같은 설정을 통해서 카카오에서 위치 정보 자체를 수집하지 못하도록 차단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카톡을 실행하고요. 오른쪽 상단 점 세 개 톱니바퀴 관리 버튼 누르시고 계정 관리 다음에 계정 이용, 서비스 이용 동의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위치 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를 해제하면 되는데요. 바로 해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헤이 카카오라는 음성인식 에이아이 서비스와 연결이 끊어져야 가능하거든요. 그 연결을 해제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아까와 같은 계정 이용 메뉴에서 카카오 서비스에 들어가 헤이 카카오를 선택한 뒤 연결 해제를 진행하면 이제 위치 수집 동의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당신의 실시간 위치는 카카오톡에서 더 이상 수집되지 않으며 채팅방을 통해서도 노출되지 않게 됩니다. 이처럼 새로운 기능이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지만 무심코 지나치면 사생활 침해로 이어질 수도 있는 만큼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어서 이 기능이 어떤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지 실제 예시와 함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위치 공유 기능은 모두에게 불편한 기능은 아닙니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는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학원에서 집으로 귀가할 때, 또는 늦은 밤 배우자의 귀가 시간이 걱정될 때, 또는 부모님께서 혼자 병원에 가시거나 먼 길 가실 때, 이런 경우라면 대화창에서 간단히 위치를 공유하면 실시간으로 상대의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서 큰 안심이 됩니다. 특히나 상대방의 위치를 계속 묻고 답해야 하는 수고를 줄이고 서로가 어디쯤인지 자연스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 파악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실제 사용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고등학생 아들이 독서실에서 밤 열 시에 나온다고 했는데 아직 집에 도착하지 않아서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엄마는 카톡으로 위치 공유 요청을 보내고 아들이 수락하면 실시간으로 귀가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 출장 간 남편이 고속도로 정체 구간에 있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디인지 궁금할 때 위치 공유를 통해 위치를 확인하면 상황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대화도 간결해지겠죠. 세 번째 예시, 친구와 놀이공원에서 따로 움직이다가 다시 만나야 하는 상황입니다. 전화나 문자가 어려울 때 서로 위치 공유로 바로 만날 수 있겠죠. 물론 이 모든 상황에서 위치 공유는 상대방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한번 동의한 후에도 언제든지 공유를 끌 수 있고 공유 요청이 들어올 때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필요할 때만 기능을 사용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만약 가족 외 제삼자에게 내가 위치를 공유한 적이 있다면 그 공유를 해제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실수로 켜두고 방치하면 민감한 정보가 노출될 수도 있거든요. 자, 이어서 실수 없이 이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꼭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실시간 위치 공유 기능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 실수 없이 활용할 수 있는지 꼭 알아야 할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치 공유 요청이 왔을 때는 반드시 신중하게 수락 여부를 결정하세요. 한번 수락하면 일정 시간 동안 계속 공유가 유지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누군지 어떤 상황인지 판단한 뒤에 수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공유 중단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위치 공유가 시작된 뒤에도 언제든지 공유를 중단할 수 있어요. 채팅창 내에서 위치 공유 중단 버튼을 누르면 즉시 중지되며 상대방도 더 이상 당신의 위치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현재 위치 공유 중인 상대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실수로 공유를 해둔 상태로 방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채팅방 누르시고 위치 공유 항목에서 현재 공유 중인 목록을 확인해 불필요한 공유는 모두 꺼주세요. 네 번째, 설정을 통해 카카오가 위치 정보를 수집하지 않도록 설정을 철저히 해두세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서비스 이용 동의에서 위치 정보 수집 항목을 비활성화하고 헤이 카카오 연결도 해제하셔야 완전 차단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스마트폰 자체 위치 정보 접근 권한도 확인해보세요. 아이폰은 설정에 들어가서 개인정보 보호 위치 서비스에서, 안드로이드는 설정에 들어가서 위치 클릭하시고 앱별 권한에서 카카오톡의 위치 접근 권한을 허용 안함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내 위치 정보를 수신한 기록도 카카오맵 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의심되는 이력이 있다면 카카오맵 클릭하시고 더보기 위치 공유 내역을 통해서 로그를 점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위에 여섯 가지를 체크해두면 실수 없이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불필요한 사생활 노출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기능은 편리함을 위해 존재하지만 항상 내 정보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깨어 있어야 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 확인하시고 생각보다 무심코 지나쳤던 설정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셨을 겁니다. 작은 실수가 큰 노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꿀팁과 필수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 정복남이었습니다.